제주도는 유채꽃과 노을이 참 이쁜 동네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이 제주시 조천읍 북촌리 바닷가 앞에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함덕 서우봉 해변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요. 서우봉을 넘어가면 모래사장이 아름다운 함덕 해수욕장에 다다르게 됩니다. 정말 사람들의 인기도 좋은 곳이고 지가도 높은 곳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토지는 가격적으로 정말 매력이 있는 그런 토지가 될 겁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에 건폐율도 40%, 지금 앞에 오수관, 수도, 전기 모든 기반시설이 다 완비가 돼 있고요. 지목이 전으로 돼 있는데 다른 농지가 없으신 분은 제주도 주소 이전 없이 주말 체험 농장으로 취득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토지 옆으로 농어촌 민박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펜션이 보이는데요. 앞쪽에 딱 이 자리에서 건물을 지으면 view가 정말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이십니까? 아, 저도 정말 탐나는 그런 view인데요. 제가 그 북촌 다려도에서 노을 떨어지는 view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걸어서 불과 한 3, 4분 거리면 갈 수 있는 그런 북촌 아름다운 마을이고, 함덕해수욕장에서 가까우면서도 지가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지금 잠재된 가치가 굉장히 많다고 보여져요. 이 토지는 모양이 약간 부메랑 모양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실제 현장에 와서 보시면 집을 한 두 채 정도 여유 있게 앉힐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토지 뒤쪽으로도 지금 view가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토지는 개인 사유지지만 그 다음부터는 다 국유지로 돼 있습니다. 건폐율을 일부 안 치고 남는 공간 사이로 차후에 건물이 들어온다고 해도 시도유지 쪽은 아마 그 물이 들어오는 습지로 돼 있기 때문에 건물이 좀 들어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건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을 갖고 있는 토지인데 이 소장이 좀 가격을 저렴하게 또 끌었습니다. 예, 정말 급매물로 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최적의 좋은 물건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먼저 선점을 하셨으면 해서 급하게 이렇게 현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아, 근데 뭔가 기분이 되게 좋네요. 예. 이거를 뭔가 나만 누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바로 옆쪽에 이렇게 독채 펜션이 있습니다. View가 일부 이제 설계를 하실 때 view가 잘 나올 수 있는 방향으로 각도를 틀어서 지으시면 두 채에서 한 세 채 정도도 여유 있게 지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252평에 건폐율 40% 하면 바닥에 거의 100평 정도 지을 수 있죠. 그러면 30평씩 세 채를 짓든가 아니면 두 채를 한 50평씩 끊어서 지어도 중간에 마당 공간을 같이 쓴다는 개념으로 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저 뒤쪽에도 아주 예쁜 집이 하나 보이네요. 예, 한라산 백록담까지 정말 잘 보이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 매매 가격은 원래 평당 330 정도 얘기하셨는데 이 소장이 한 달, 두 달 내로 정리해드리는 조건으로 해서 평당 280이 좀 안 됩니다. 6억 9,900에 저희가 조정을 했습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분들 계시면 빨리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올레길 바로 앞에 있는 아름다운 토지, 수도 전기 오수관까지 다 완비되어 있는 토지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분리수거함은 차후에 시청에다 얘기를 하시면 아마 옮겨 드리거든요. 다른 위치로. 예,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